안녕하세요. 김병하입니다. 어, 오늘은 음, 릴과 어, 원줄, 어, 이제 스피닝 릴에 어, 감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제가 하는 방식을 어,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릴이 준비가 되면요, 어, 저는 이제 왼손잡이라서 왼쪽으로 이렇게 지금 바꿔놨고요. 어, 릴이 준비가 되고 그 다음에 원줄이 있으면은, 그다음에 이제 원줄을 이제 끝을 잘 보시면은 이게 이제 아마 육 호줄이라서 뭐 이렇게 잘, 잘 보이지는 않- 않겠지만 제가 그래도 바로 한번 좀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원줄이 있으면은 어, 이 스프링 릴에 이제 매듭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어, 보통 보면 이제, 이제 한 번 이렇게 돌립니다. 그죠? 한 번, 한 번 이렇게 크게 좀 한 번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또 같은 방향으로 작은 원을 또 한 번 만듭니다. 요, 요, 이렇게 만들고 요 끝을 가지고 요 작은 원에다가 한 번, 바깥에서 안쪽으로 두 번, 저 같은 경우는 한 세 번 정도, 삼, 사, 삼, 사 회 정도 이렇게 돌리고 나면은 요 끝을 가지고 싹 당기면은 이렇게 매듭이 집니다. 처음에는 이제 크게 한 바퀴 이렇게 돌립니다. 한 번 돌렸으면 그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작게 만듭니다. 또 한 번, 작게 두 번, 이렇게, 어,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만들었으면은 요 끝을 잡고 밖에서 안쪽으로 세 번 정도를 돌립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원줄이 육 호줄이다 보니까 오 호 정도 이상부터는 한 삼, 사 회 정도만 돌리면 됩니다. 매듭을. 그래서 이렇게 싹 당겨 보면은 팔자 매듭이 지면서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이 큰 원을 이제 살살 당겨 보면은 이렇게 늘어났다가 다시 원줄, 본 원줄을 당겨 보면은 이렇게 또 다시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원을 만드셨으면은 보통 어떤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이 원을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을 돌려서 얘, 얘 이쪽에다 얘, 얘를 넣어서 당기는데요. 뭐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원이 만들어졌고요. 원, 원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 매듭이 있고, 그죠? 매듭이 있고, 그 다음에 원줄이 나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은, 어, 이 릴은 시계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끼우면은 시계 반대 방향이 되겠죠. 원줄이 이렇게 나가니까, 그죠? 이렇게 돌겠죠, 원줄은. 근데 얘를 이, 이렇게 끼우면은, 어, 시계 방향을 같이 돌기 때문에, 어, 이 원줄, 매듭을 마-, 만드시고 난 다음에 원줄을 릴에 넣을 때는 요렇게, 그러니까 시, 같은 시계 방향으로, 그러니까 원줄이 나가는 쪽이 아래로 가게, 아래로 가게 해서 넣어서 원줄을 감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제치고 이 방향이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원줄이 내려가는 방향이니까, 그죠? 원줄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가고 여기서 얘를 당기시면은 됩니다. 당겨서 쫙 이렇게 끝까지 당겼으면은 요 끝을 최대한 좀 짧게, 예, 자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제쳐서 라인을 감으시면 됩니다. 기구를 이용해서 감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 기구가 없으시면은, 어, 여기 이제 이 원줄 이 부분을 뚫은 다음에 뭐 젓가락이나 아니면 뭐 그 쇠막대기 같은 거를 꼽아서, 어, 편하게 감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릴에, 어, 이제 매듭을 줘서 했으면 원줄을 혼자 감아야 되는데요. 이제 이런 기구에 이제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요렇게 빼시면 되고요. 어, 이 원줄을 이렇게 지금 감아야 되는 부분을, 어, 얘를 이쪽에서 이쪽으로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여기 스프링이 돼 있어서 이렇게 간격을 팽팽하게 이제 간격을 조정할 때 사용할 수가 있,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얘를 밀어 넣고 스프링을 넣고 그 다음에 마무리 이 부분을 조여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얘가 이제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이제 감으면 되는데요. 감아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릴의 원줄을 다 감으셨으면은 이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어, 그러면은 지금 대부분 보면은 이제 이런 릴에 원줄을 다 감고 난 다음에 바로 낚시를 가져갖고 바로 낚싯대에 릴을 장착을 해서 대부분 보면은 바로 그냥 미끼 달아서 추 달아서 던질 겁니다. 그죠? 근데, 어, 이제 집에서 아니면은 이제 뭐 개인적인 공간에서 릴의 원줄을 다 감은 후에, 어, 현장에서, 어, 약 오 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를 하시면은, 어, 원줄이, 어, 릴에 본인이 사용한 릴에, 어, 그 이제 혼자 감았던 줄이 꼬였던 줄하고 그 다음에, 어, 좀 느슨하게 들어갔던 그런 부분하고 해서 모두들 자리를 잡는 그런 방법을 제가 잠시 후에 현장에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line에 줄을 이제 다 감았으면은 이런 이제 그 넓은 저수지에 나왔을 때요, 이제 채비를 다 연결한 다음에 위에는 바늘 달지 말고, 어, 그 본인이 사용하는 그 추만 달아서, 어, 가장 멀리, 가장 멀리 한 이, 삼 회 정도를 이제 캐스팅을 했다가 감고, 캐스팅했다가 감고 하면은 기존에 좀 헐거워진 이 라인들이 자리를 완전하게 잡습니다. 그래서 필드에 나오면은 이렇게 해서 최대한 힘껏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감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그 라인을 한 이, 삼 회 정도 이렇게 감아주면은 기존에 이제 이 좀 헐거웠던 것들이 완전히 자리를 잡기 때문에 반드시 릴에 이제 줄을 집에서 감았다고 해도 다 끝난 게 아니고 한번 던졌으면은 또 한번 최대한 해서 또 한번 한 이, 삼 회 정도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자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캐스팅이 이제 다 끝나게 되면 이제 바늘 달고 미끼 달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이, 삼 회 정도를 이렇게, 어, 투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아주 자리를 팽팽하게 아주 잘 잡게 됩니다.